오케이, 안 먹어.
야, 여자가 온 것 같다, 왠지.
와, 여자 숏이야. <laughs> 저봐, 씨발.
뒤졌다, 진짜.
여자니까 갑자기 자신감 상승하네?
저 새끼 뒤졌다. 내가 다 박는다, 진짜로.
박아요?
오케이. 내가 양권형을 위해서 안 먹는다.
다가,
박아?
이 새끼, 그런 사람 눈에는 그런 거밖에 안 보인다고.
양권데.
이 새끼, 니는 그냥 영혼부터 잘못됐어.
야, 근데 효태 전 여친 왔다 가더니 리프 전 여친 와버리네?
저격이야?
전 여친이야?
뭐야?
다은이?
다은이 리프 전 여친이잖아.
랜선 연애 개 15지네.
쳤나? 기다려. 아까 했나?
아, 쇼 뚫을 거야? 여잔데?
아, 지금 스나 좀 갈구고 있거든?
이기 필, 이기 필,
기다려봐.
2층 다운.
야, 2층 가야겠다. 아, 쟤 2층이네.
이기 다운, 4기, 3기, 3철,
다은이. 갑자기 태양권 쇼 안 갈 것
이 새끼
3기 다운, 3기 다운, 3기
같은데?
나올 것 같아.
다운.
털중,
지금이다. 아직 있어! 와, 이거 실화야?
어딘데?
머리!
필, 사, 필, 사, 필. 쓰리카 사, 필.
저 새끼 삐 다 뚫렸는데 아직도 안 가고 뭐하냐, 저거?
머리 같은데?
머리에서 똥 싸고 앉았네. 아.
머리, 머리, 머리. 다운.
와, 이 와중에 혼자 죽는 클라나스.
아니, 레알, 아니, B 3명 다 죽고 이제 B 설까지 되는데 저 새끼 안 간다니까?
나도 방송 켜야겠다.
너무 갈궜나봐.
양권아, 너 그거 알아? 레드 지금 풀로 0킬인 거?
잠깐만, 스나 다운이거든?
다은이 2층인데?
잠깐만, 스나 다운이거든?
다은이 2층인데, 양권아?
조용히, 조용히 해줘봐. 상탄한다.
2층 갈래?
아니, 잠깐만, 스나 다운이야. 스나 다운. 쇼스나.
쇼스나.
야, 머리 필! 쇼스나. 아, 씨발. 아, 띠건 새끼. 저 새끼 또 나왔어.
뭐야, 머리 상한, 쇼단대, 쇼단대, 쇼단대.
스나 컨디 나온다. 3, 2, 1. 나왔다.
쇼도바 한 발. 형, 얘 헤통에서 나오는데 왜 이렇게 아파?
브리핑 오지지. 내가 옛날부터 입으로 게임했어.
형, 쇼피 40이야, 귤.
쇼, 반, 반.
야, 그 다음에 뭐 하나 개피야. 아, 둘 개피야, 그러면 둘 개피.
나 잘
줄개피라고?
하나
잠깐만, 잠깐만.
간다.
더 개피야.
아까 45도 개피래.
하나, 걔 한 피 한 30?
아이디가 뭔데?
모르겠어. 그것까지 기억나면 내가 천재지 지금 게임하고 있겠냐?
아마 심청일걸?
나사 들어갔지?
아마 심청일걸?
형,
맹두는 쟤는 B, 아, A 받겠지. 심청 생각하고,
반피야 둘이야.
오케이, 오케이.
반피야 둘.
오케이.
뭐 씨발 태양권 지석진이야?
귤이 40.
죽으면 게임 시작 같아.
아니, 뭔 소리야. 지금 내가 A 다 흔들어 놨는데.
게임 스타트!
그래서 지금 스나 싸움도 이긴 거 그런 거 아니야.
게임 스타트!
팀을 위한 플레이.
야, 롱 째줘봐.
어떻게 A 갈 거야?
용째죠?
설컨이 폭 깔까, 그럼? 쇼 오픈이면?
숏 없다.
설컨이 폭 깔게.
컨디.
컨디, 컨디.
컨디 머리 폭 간다.
컨디 귤. 쟤 귤이다. 귤 캐릭터다.
머리 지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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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르자.
깠어. 쓰리까
뭐야, 45도,
야,
45도 피백!
45도 라플.
둘이야, 둘이야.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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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피백짜리가 왔다.
아, 49, 49, 얘 49.
P49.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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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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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쇼딘 개피 있다. 아, P40이네, 이거.
아, 까비. A 빼고 빠르네.
아, 브리핑 지렸는데.
야, 근데 머리 하나였던 거야, 방금?
진짜 이거 샷발 조금만 더 좋았으면. 와, 아깝다.
브리핑이 이렇게 잘해주는데, 하. 야, 잠깐만, B 다운이거든? 지금 1턴 나왔거든? 간다?
착한 거 내라.
B 잡고 2층까지만 잡을 테니까 나머지 알아서 해.
<laughs>
난 모르겠다.
더 이상 안 한다.
어디야?
게임 스타트!
전난 한 대.
한 대 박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럼 따줄게, 저거 한 대 막았으니까.
무려 한 대나 박아놨다.
1포.
아, 폭 같네? 못 봤다. 1기.
1기 나온다, 1기.
당연히 포까지.
말이 폭 받았다.
이 새끼는 빡대가리야, 뭐야. B를 갔는데.
1기 다운, 1기 다운.
나이스.
나온 것 같은데? 나 필이야.
양권역 클레 넣어놨어요.
헬기.
그래서.
잘 폭 갔어. 폭 안 맞았네?
건이 용민봉 아니야?
아, 그래서는 기대 안 했는데, 아깝다.
<laughs> 아니, 이 새끼.
드립 오졌네.
지금 나한테 드립 훈수 두는 거야? 잠깐만.
형, 드립 괜찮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생각해볼게. 야, 5초 뒤에 다시 쳐줘봐.
아, 잠깐만, 형, 생각해야 돼.
잠깐만. 야, 고뇌 중이야.
<laughs> 생각해야 돼.
장거리, 아, 씨.
잠시, 나도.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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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쇼딩. 아, 근데 타이밍 좋다.
이거보다 강한 드립은 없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타이밍은?
근데 안 떠올라. 치지 마, 그냥.
<laughs> 나도 안 보아.
형, 삼거리 하나 있었어, 삼거리 하나 있었어요.
아, 방송관 많이 죽었네.
어,
아, 너무 많이 쉬었어.
아, 형.
그냥 에이스나의 B
아, 방금 좀 받아주지.
안녕하세요.
둘이니까 바닥 둘이 제일 이길
오케이, 오케이.
잘못 받아줬다.
가능성이 높아. 내가 일단 네가 족같이 죽을 걸 배제, 1기폭으로 배제하고 네가 한 마리 잡아주면 돼. 2대1 세이브는 해볼게.
우리 조용히 하고 있을게.
하나, 둘, 셋.
3기 2기인가? 3기, 3기 백찬이야?
3기 백창. 백창 쓰나?
백산 아니야? 아니야?
백창 쓰나?
B입구가
이구가
B구, 아, B구 오빡, 오빡, 오빡.
홀 먹었어.
이렇게 빨리 오나?
홀 먹었네.
호를 먹어놨나 보네.
쟤 여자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제 시작해볼까?
아, 여자 아닌가 봐. 딴 사람인가 봐.
아니, 근데 잘하잖아, 저 사람, 원래.
<laughs> 여자 맞는데?
여자 맞는데 잘 쏘던데?
<laughs> 여자 맞아. 네, 그럴걸요?
오빠스나, 아, 뭐야, 왼박. 빠졌다, 빠졌다.
야, B 한 명 바로 와봐.
저 스나 좀 변태 끼가 있어.
혁파 B 들어가봐.
바로? 오케이.
일단 달마폭 까볼게.
형, 1기까지 칼로 들어갈까?
달방 먹혔을 것 같은데.
아니면 총 쏘면서 갈까?
알아서 해, 니 좆대로.
형 들고 와.
총 들고 갈게. 보여? 백창 라플.
창.
아, 야, B끝!
어?
삐끗?
앵글.
앵글.
B끝, B끝.
앵글 라플
앵글 라커 필.
뚜껑, 뚜껑, 뚜껑.
다운에 앵글 하나 더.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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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앵글 하나 더.
앵글 하나 더, 앵글 하나 더.
콩비 따길.
삐고포.
콩비 따길.
백창 스나에.
양간미. 다운.
형, 앞창 있다잉? 앞창 있다잉? 나이스. 앞창 있다잉?
앞창 있어, 앞창 있어.
폭.
폭, 전화미 폭, 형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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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앵글.
야, 하나 더 동고 조심해.
앵글, 앵글.
앵글.
필.
앞창.
앞창 필.
앵글 세대.
나이스.
이제 동고 조심해.
B입구 조심, B입구 조심.
삐입고 같은데?
야, 비고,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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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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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고. 나 빠질게, 나 빠질게. 나 알갈, 나 알갈.
오빠. 나이스.
와.
진짜 잘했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긴 거야?
혼자 더 해.
진짜.
나이스.
혼자 더 해, 나이스.
버스비는 추천 질차시다. 너네 4명 꼭 와서 받고 가.
나이스.
어떻게 된 거야?
비사, 비사.
양권형.
잠깐만, 있어봐.
비사 빠졌다.
지금 진지하게 하는 거 맞아?
아니, 이제 하려고.
리얼, 리얼 궁금해서 그래, 진짜로.
아, 이제 하는 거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근데 나 진짜 좀 운이 안 좋은 것 같아. 실력도 실력인데, 일단 운이 안 좋아. 나 지금 뒤치기로 두 번 죽었거든? 이게 말릴 수밖에 없어.
아, 왜 이렇게 목이 아프냐, 갑자기.
롱클. 아싸, 그 말이라.
아, 45도. 아니, 45도 저거.
컨디사, 컨디사.
쳐다 봐가자.
그 정도야?
스나 다운이다, 이거? 아, 3mm.
3mm 그대로야?
3mm, 3mm. 아니, 미안. 아, 이거, 아, 손가락 꼬였어.
아, 씨, 클리어 오겠다.
아, 못 가겠다. 빠르게 버리고.
피포.
진짜.
B, 야, 바로 앞이었던 것 같은데?
어, 뭐야, 순잖아.
아, 2층 열래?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 이 새끼 안 가네.
<laughs> 씨발, 진짜 형이랑 나랑 진짜 안 맞는다.
아, 이 새끼. 좀 늘었다?
진짜.
바다색 가자. 후회 없이 가자.
가자, 진짜 가자.
야, 니가 뭔데 오더야, 안 가.
내가 할게, 그럼 막.
저로 가세요, 그럼.
에, 오케이, 가줄게.
둘 가자.
한번 가줄게.
아니요.
어디 폭 가줘?
아.
아, 꺼져, 꺼져, 안 가. 야, 거기 헬파티야. 거기 가는 순간 바로 죽어.
바로 와클.
얘 왜 안 잘려, 클랜?
비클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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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클리어. 양권형 피백이면 좀.
클리어라는데, 아.
아, 오빠.
오빠, 오빠.
아, 클리어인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와, 보지도 않고.
아, 좀 도와줘, 와봐.
잡아달라고?
와보라고.
잡아달라고까지 말을 해줘야 잡아주지. 클리어만 말했잖아.
다, 아.
와.
아, 저 새끼 개띠꺼웠어. 왔거든? 헤드다. 아니, 여자 아니네.
야. 야, 이
맞다고.
아니, 딱 스텝이
정도면, 씨발, 오버워치 골드 정도 되겠다, 씨발 새끼야.
저거 남자야.
거의, 복귀.
아, 오버워치는 금하고, 뭐 자꾸 골드 드립이야.
아, 오버워치 하러 가면 안 돼?
안 돼, 이제 써놔 할 거니까.
아니, 왜 민폐야, 같은 편한테.
아, 또 한 건 해줘야겠네. 어디 뚫어줘? 말만 해봐. 말을 해!
홀만 지켜줘요.
뚫어줄게. 어디?
아니, 홀만 지켜줘요.
아, 아.
홀만 지켜줘?
예.
그건 좀 쩐심상해서 안 해. 그 뭔가 홀돌이 같잖아. 홀밖에 모르면.
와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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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스나.
하이, 하이.
A 가자. A 다 와봐.
살포, 살포, 살포.
폭폭폭폭. 아니,
뭐야?
홀이 왜 먹혀있냐?
몇 명이 죽는 거야?
홀만 먹으라고, 씨발, 양코나! 양코나!
잠깐만, 조용히 해봐.
아니, 양코나!
삐로 뒤치기거든? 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니, 호리꼬는 뭐야?
뒤치기야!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양코나.
호리꼬는 뭐야?
아니, 양코나. 그냥 홀에 차 박혀있어봐.
아니, 홀 먹어줘? 딱 말해. 홀 먹어줘 마라.
아니, 그냥 차 박혀있어, 홀에.
오케이.
아, 이게 왜 맞아?
나 지금 understand 했다, 오더.
<laughs> Understand?
Understand 했다.
오케이, think하지.
와.
아, 존나 분위기 잘 탔는데.
생각하지, 진짜.
아, 분위기 좋아.
그니까,
아니, 분위기 탔다가 일하다고 바로 막혔어.
누가 끊었어,
그니까, 나.
존나, 아, 낙하, 아.
씨발. 전화 나갔다. 아, 됐어. 1대.
나이스, 따자, 따자, 따자.
와, 근데 뭐야, 방금 개 녹았네.
아, 4대3인데, 이거 우리가 그래도 딸만하거든?
야, 저 새끼 필!
누구, 누구?
귤.
형, 우리 홀 죽는다.
어, 알아, 알아.
아, 야, 나 피백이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피백이다. 오, 뭐야, 피백이다.
총알 가는데 나오면 진짜 죽인다.
없는 셈 쳤어, 이미.
오케이, 안 나왔다.
3대4 딸 수 있다.
야, 귤 개피거든?
박스포.
야, 나 2층 갈게. B 갈래?
B포 안 빠졌다. 어, B 가자.
박스포.
쟤 개끝일 거야.
3대4 딸 수 있어.
근데 B 사이즈
하나 필이야.
바닥 가자.
씨발, 내가 오버워치로 갈래. 족같아.
B포 안 빠졌다. B포 뒷 빠졌는데?
<laughs> 진짜로. 내가 갈게.
야, 우리 4명이 오버워치 할게.
어디?
너 혼자 서든해라, 양권아.
와, B포 3개, B포 3개
아니,
네, 아,
빠졌어.
피클려, 야, 피설대.
오버워치 가면 다 그냥.
1기 필, 1기 필, 1기 P40, 1기 P40, P40, P40.
아, 볶아줄게.
다운.
저 왜 이렇게 잘 쏘아, 근데.
야, 2층 가지마. 갈 타이밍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지금 타이밍 다 까먹었거든?
야, 한 명 빠르게 돌아봐. 한 명 빠르게 돌아봐.
야, 개끝짤, 개끝짤, 개끝짤.
삐입고 대기하고.
야, 개끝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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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필.
가도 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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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서래, 서래.
아, 일기 뭐야, 일기 낚시!
아씨.
뭐야, 일기는 뭐야?
1기 필이다. 1기 필, 1기 필.
야, 서래로 간다.
아니, 도와줘, 싸우고 있는데.
아, 진짜 도와줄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갈게.
P10, 1기 P10.
아, 씨.
피해.
아, 근데 B구였어?
1기 P10이야, P10. 아니, 1기 P10.
기역자인 줄 알았는데.
일기라고.
피일이다. 한 대 더 때렸어.
자, 헤드 맞으면 진짜 다 죽인다, 진짜. 일단 은민이 니부터 죽인다.
<laughs> 아, 왜 날 죽여?
이 새끼 포기 있어, 없어? 딱 말해.
왜 날 죽이는
포
포기 있어, 없어?
거야?
없어, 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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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만 말해. 없어, 오케이.
어, 포 없어.
이거 헤드 맞지?
아, 어이가 없네.
은민이 바로 수원 찾아간다.
<laughs> 씨발, 이겨라, 제발. 무섭다.
형, 제발 이겨줘. 이길 수 있잖아요, 형.
지기만 해.
어, 나이스.
아, 이 정도
나이스.
어, 드디어 한 건.
가뿐하지. 너무 가벼웠다.
나이스.
이거 못하면 벌레지.
아니지, 벌레도 아니지.
타격관리 캐리하겠다.
너무 가벼워.
네, 타격관리 캐리하겠다.
게임 왜 이렇게 쉽냐?
벌레는 안 됐네. 축하한다.
3대1 세이브 했어, 방금. 아, 나.
1대1이야.
그런가?
쟤가 3대1 세이브를 할 뻔했지.
아니, 방금 들어온 사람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아, 또 이미지 한번 또 상승시킬 뻔 했는데.
안개 클.
이거.
필.
<coughs> 와레크?
딱필.
누구?
컨디션.
솔직히 뭐 혼잣말.
APT.
머리였어? 아, 뭐까지만 해주지.
머리였어? 아.
브리핑 뭐까지만 했어도 안 갔을 거야. 컨딘 줄 알고 바로
아, 너 왜 맞아?
전진스나, 전진스나.
뛰었는데. 아, 나 진짜 그냥 갖다 버렸네, 목숨. 아.
아, 이게 왜 맞아?
아.
방금 너무 침묵이었다, 진짜. 미음만 해줬어도 내가 안 갔을 텐데. 아, 까비.
많이 땄어, 근데.
<laughs> 아, 재밌네, 여기, 클전.
오버워치 할 사람.
쇼도 안 뚫린다.
오버워치 할 사람.
재밌네, 여기, 클전.
아, 여기 4명 그냥 오버워치 하러 가자.
후풍아, 우리 어제 오버워치 했으니까 이제 하자. 나 하러 갈래.
어제 했잖아.
나
재밌어. 재밌어.
야, 그만 밑으로는 쉬태. 오버워치 5자도 꺼내지 마. 개조용하네.
야, 왼벽스나.
나만 말해도 되는 거네. 정면스나. 정면스나 계속. 쇼 뛴다.
뚫린다, 애 간다.
안 뚫려, 안 뚫려, 안 뚫려.
나 그냥 쓰리기간에 클리어할게.
애 간다.
힐.
애 왔어.
정면 빠졌다?
야, 숏업 사운드 아니야?
다운이야.
아닌가?
빠졌다고.
아, 니 사운드네.
나라고.
삐롱 클리어, 난간 낙하.
다운이야.
나이스.
2층, 아니, 뭐, 씨, 2층에서.
와리스나야.
이 새끼. 존나 어이없죠?
개크폭 조심해. 보고 있긴 한데 안 깠어, 아직.
어. 지르나?
한 번 더 쬐는 거 조심해. 개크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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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크폭.
나이스. 홀대랑 하나 더.
대가, 스나. 아, 야, 쇼파, 제발 좀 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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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패스 말해.
없어. 야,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A 한다, A 한다, A.
있는 것 같아. 없어, 아직. 쇼딘.
아, 씨발, 말을.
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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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이걸 해내.
머리잖아. 뭘 없는 거야. <laughs> 머리 지르고 있구만.
이걸 해냈어. 와, 거의 송중기였다, 방금.
와, 나 진짜.
와, 이걸 막네.
아, 흰머리 존나 나네.
와, 방금 송중기급 샷발 인정. 달방.
송충이급?
친구들 모여라.
아, 닥쳐. 그러면 욕먹으니까. 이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야 욕 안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부탁해 해줄게.
쇼답! 뭐야?
진짜로요? 패스 몰라.
쇼딘.
쇼딘, 야, 뭐야, 야, 뭐야, 쇼딘 뭐야, 쇼딘 뭔데?
아, 좆됐다, 좆됐다.
쇼시,
쇼딘 저기지 뭐야, 이 새끼야. 기억자.
쇼시 소스를 안 봐. 와.
달방스나.
슈딩클.
아, 씨발, 딴 사람 껴, 그냥.
아, 빼지 말걸. 아, 빼지 말걸.
딴 사람 껴. 족같아서 못 해먹겠다.
아.
쇼시, 쇼시.
쇼포즈가 기역자인데 기역자에서 뒤졌어.
아, B 1기. 아, 1기 뭐야.
기억자 간다고 말했잖아, 이 새끼야.
어디냐고. 아이, 좀
1기, 1기.
누가 못 보고 아, 나
닥쳐라!
존나 짜증나.
진짜.
어디냐고!
삐살했다, 삐살했다.
1기, 1기.
삐꾸 빠졌다. 야, 삐꾸라. 야.
형 의문폭 왜 말 안 해?
안 맞잖아, 씨발 새끼야.
의문폭. 그건 그래. 2층 클인 것 같아.
아.
아, 개크도 왔다. 실화야? 형 잘가. 개크도 왔어.
개끝 고정인데? 야, 개끝 고정이야.
삐꾸 잡아봐. 너 어딘데?
당연하지. 개크폭 깠어. 아, 달방도 있네?
여가리의 개끝에, 여가리의 개끝. 까비.
형, 나 어떻게 다 됐어.
아, 내가 또 A 한번 잠깐 배우니까 고세를 못하고 그냥 바로 뚫리네. 아, 쇼 봐줄게, 쇼 봐줄게.
니선수 열아풀이 2명이라고요? 누가 또 여잔데요?
아, 존나.
고세를 못 참고 뚫리네. 아,
설마 심청이 여자냐?
개빡친다, 씨빡.
답답하구만.
심청 여자냐? 설마?
답답해.
설마 심청 여자냐?
호라나?
진짜 심청이가 여자면은 태양권은 여자한테
누군데요?
스나다운,
개털린 거야.
심청 여자래.
스나다운.
형, 심청 여자래.
기억자인.
여자라고?
아, 씨.
아, 근데 심청이가 진짜 뻥 안 치고 뽀록 헤드가 개쩔어.
<laughs>
양권아, 네가 사람이야?
저 새끼 진짜 헤드 한번 맞아보지? 바로 욕 나온다니까? 나였어서 참은 거야. 나 원래 욕 잘 안 하니까.
너만 맞았어. 너만 맞았다고.
비롱캐, 비롱캐,
나만 맞았어?
너가 못해서. 얘 왼벽 하나 더.
아니야. 패스 모른다?
비롱캐.
아는 게 없잖아, 너. 예.
알려고 노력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쇼딘 모른다?
뭐야, 박스 D 있었다. 아, 뭐야, 깜짝아, 미안.
정면 클?
박스 D. 아, 나 1mm인데.
아, 2차 하나,
에이, 클인데?
어, 근데 1mm에도
2차 하나, 2차 하나.
제이코 필
맞았어.
나 필이야.
상관이 뭐 2차 하나, 2차 하나.
대가.
필 아주.
대가.
어.
2차 하나 있는데?
야, 2층 빠졌어, 빠졌어. 안 보여.
야야, 롱 긁어봐. 태양권이야. 지금 타이밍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롱 지금 딱 나가서 긁으면은 쇼답에서.
오케이, 오케이. 간다.
자, 패스, 패스, 패스. 긁었다! 긁어!
오케이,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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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와, 진짜 꽁킬 줬다, 진짜로.
얘 반기였어, 반기였어, 얘 반기였어. 어딘지 몰라.
방금 샷발 지렸다.
어딘지 몰라.
와, 이걸 뇌박을 해버리네, 그냥.
반기였어.
양권형 A 올 것 같아요, 롱.
나이스.
안 오잖아, 이 새끼. 안 오잖아. 내 각도에서 보이지도 않아.
에휴.
어이.
내가 달방 먹으려다 참는다.
야, 은민아.
아, 감사합니다.
또 A 먹으면, A 버리면
어?
왜 불렀냐, 나?
또 뚫릴까봐.
어?
흑풍아, 나 왜 불렀냐?
어?
왜 부른 거냐?
아, 형 아니면 못 이길까봐, 게임.
살짝 캠이 좋은데? 약간 A 무적이야, 지금. 솔직히 인정하지?
은민아.
어?
나랑 이렇게 캠이 좀 잘 맞기 쉽지 않은데.
얘 뭐냐? 안 본 사이.
나도 진짜 정체를 모르게 더 이상해져서 왔어.
정체가 뭐야, 대체.
와, 말 걸지 마, 말
아, 은민아, 잠깐만, 방금 그 발언
2층이나 방.
걸지 마, 제발.
좀 살짝 띠꺼웠다.
미안해.
2층이나 방.
내가 미안해.
2층이나 방 하나 있다. 반개나 삐입고 있다.
더 이상해져서 왔어? 야, 이 새끼.
<laughs>
와, 찰스 형이 잘하는 거구나.
야, 1문.
다시 한번 느낀다, 양꼬나.
와리 카체킨 P31. 다음.
다운.
피했다.
A 리베는 그냥 패스 몰라?
왼발 정문사나, 왼발 정문사나, 왼발 정문사나. 아는 게 없지?
쇼다운. 야, 쇼필!
삐크 빠졌다.
에이, 갈게.
삐크 시즈 빠졌어.
왼벽 스나. 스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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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필!
롱폭.
짤짤짤짤짤. 호라 하나 더, 호라 하나 더.
삐롱클, 삐롱클.
설대가.
야, 호라 잠깐만, 내가 먹을 거야.
설대 한 대.
아.
야, 삐크 빠졌던 애야. 삐크 빠졌던 애야.
달방, 다운, 다운.
저 새끼 인기 좋네. 아.
<laughs> 형, 군대 재입대 시키면 안 되냐는데?
뭐라는 거야, 지금 육군 병장 만기 전역한테.
진짜 양권이 패스는 도대체 언제 아는 거냐고? 저도 모르겠어요.
하이하이, 저기 누나.
패스를 모른대, 그냥 무조건 모른대. 씨발, 패스를.
한번 알아줘? 아, 내가 쇼에서 보면 근데 너무 쉬워가지고 게임이 일부러 오픈해 주는 거잖아.
쌌다. 내가 따고 있어.
에이, 혼자 볼게.
하나 더 잡는다.
에이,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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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존나 아프네? 반개 한 대.
어디야?
양권아, 제발 그것만.
방금 스포 지렸다.
개그봉 몰라, 2층 지른 거 몰라.
가, 그냥, 이제.
맛있다.
나이스.
한 번도 나가면 있는 거 알지?
그 폭이 죽겠냐? 폭은 이렇게 까여 죽어. 빠이. 봤지?
이렇게 까야 다방 죽어.
진짜, 와.
새끼 폭도 까일 줄 몰라. 써도 몇 년 했냐, 진짜?
필달 오진다니까? 진짜로.
이런 거 좀 보고 배워, 임마.
<laughs> 제일 웃겼다, 씨.
다방 캘.
심청이 또 홀순이 하고 있겠네. 기다려라.
빈콘까지 클리어.
오빠가 간다. 오빠 다 왔어. 심청아 기다리고 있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야, 절로 가, 절로 가. 맛없어.
제발.
아.
아, 더럽게 맛없네.
삐스나 비롱포 까자, 삐스나 비롱포 까자.
제발 거 실화야?
야, 랜디 형이랑 붙이지 마. 게임 못해.
달방.
한 번 더 깎게.
이거 왜 나 혼자인데?
달방 먹지마.
이게 안 맞았어? 이거 안 맞으면 A인데?
태양코는 왜 기억자야?
에?
나 달방.
A 혼자 실화야?
이게 안 맞아, 안 돼?
달방 먹었거든? A만 좀 굳건하게 지켜봐봐.
쇼딘 알아. 쇼딘 알고 있어. 나 머리 농강 앞이야.
양권형 곧 잘릴걸요?
없어.
<laughs> 아, 은민아.
어?
니가 잘리는 거 한번 보여줘?
<laughs>
아, 뭐야, 이거! 얘 방풀이야!
생각 감사합니다.
형, 핵형, 나 잘리면 에버 받아줘.
서서바이.
야, 잠깐만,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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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양권이 잘려가지고.
살렸다, 와.
아, 삐꾸 들어와잖아, 삐꾸 둘! 아니, 일기에 삐꾸 스나. 아,
뭐야.
몰라, B 몰라.
진짜, 양권 형. 사운드를, 귀가 있으면 사운드를 좀 들어주면 안 될까?
뭐 어쩌라고. 니가 B 들어오면 니가 잡아야지. 니가 뚫리는 거랑 내랑 뭔 상관이야.
아, 귀가 있으면 사운드 좀 들어주면 안 될까?
난 잘 먹었는데, 이 새끼야.
중통 있다, 중통 있다.
양권 형?
야, B 설했잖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일기땅,
야,
중통 있다.
일기땅.
귤필, 귤필.
아, 진짜 이해가
중통 하나 더, 중통
야, 귤필이야.
안 가네, 이거?
하나 더, 중통 하나.
중통이라고!
아니,
중통, 중통.
양권아!
스나필, 스나피 50, 스나피 50, 스나피 50.
귤필이라니까?
어디 있으나, 어디 있으나!
비어리, 비어리, 삐 나가면서.
난감민, 난감민.
아니, 병신아!
야, 디귿자, 디귿자. 아, 디귿자야, 디귿자.
난감민, 난감민.
아, 지금 난가 안해, 난가 안해. 째고 있다, 째고 있다. 왼방에 째고 있다, 거기.
아.
가져 시간 돼요?
개피야?
P60인데? 60, 60.
60, 60, 두 발. 한 발 셌어요. 셌어.
아, 까비.
아.
아, 까비.
아, 그, 양권아, 그럼 기다려보지. <laughs> 같이 나갔어.
말을 했어야지, 기다리라고.
너는 씨발 당연한 거를 말해줘야 돼?
당연하지. 나 지금 서든 몇 년 만에 하는 건데.
너는 씨발 밥을 숟가락으로 처먹으라는 걸 말을 해줘야 알아? 너 손으로 처먹어?
난 밥 진짜 젓가락으로 먹는데? 진짜 뻥 안 치고?
매치야?
저 형 발가락으로,
매치야?
이거 드립이 아니라 진짜 나 밥 젓가락으로 먹어.
<laughs> 발가락.
국 먹을 때만 숟가락으로 먹어.
저 형 발가락으로 배워봐야지.
이거 매치야? 아, 댓글 한번 볼게.
숏 오픈해, 그냥 형.
아니, 알아서 할 거야. 조용히 해.
알아서 못하니까 말해주는 거 아니에요.
오픈한다. 니 말 듣는 거 아니야. 오픈하려고 했어, 원래. 오픈한다. 오픈.
왼별 정면스나.
패스 모른다.
A 같은데? A 같은데?
언제 할까, 저 패스는 씨발.
모르잖아. 원래 몰랐잖아.
패스 없어, 없어, 패스 없어, 없어, 없어.
지랄하지마. 벌써 뛰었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뺐어, 뺐어.
쇼답이었어?
빠졌어, 빠졌어.
확실해?
아, 좀 믿어. 없다고, 없다고.
야, 왼벽 필. 야, 귤이 피딱일인데 쇼더택 오는 거 못 잡기만 해. 귤이 피딱일이야.
아, 부담스러워. 폭탄을 왜 또 개피 쳐놓고 난리야. 못 잡을 것 같잖아, 그러니까.
개피다. 야, 정면스나. 스나다운, 스나다운. 야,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B층 포카, B층 포카!
간다!
안 맞았는데?
안 맞았다고?
응. 이기에서 밀어넣는 것 같다 안 맞았어.
이제 왔겠지.
이제
똥놈들도
이제 왔나 보다.
오겠다.
까는 거 안 맞았어.
양칸아, 뭐, 폭 하나 밀어 넣어봐.
2차 다운.
나이스야.
지금이다. 빠이 짜이지 앤 빠이.
반개클, 반개클.
아니, 폭 없어졌어.
아, 폭 없어졌잖아.
아!
아, 다은이 이 새끼 저거.
아, 어차피 안 맞은 거였을 거야.
B고 사운드인가?
아니, 터지지도 않았어. 아, 나 띠껍네.
왼벽. 아, 이 새끼도 자신하냐? 왼벽. 야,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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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A 같은데, 이거 A.
흰컨, 흰컨.
흰컬 A 같은데?
흰컨.
왼벽. 나 뚫린다.
패스 몰라?
나 뚫린다. 나 뚫린다. 머리로 와, 머리로 와. 나 뚫린다고.
A다, A다.
현민아. 아.
머리 가봐.
머리. 머리 쇼다.
아, 머리, 아, 진짜로.
조졌다, 씨발. 야, 쇼답, 쇼답.
아니,
이걸.
어디야?
형, 흰컨 A야, 흰컨 A.
AP 몇이야?
100.
아, 존나 웃기네.
C4의 질이네?
A, 그거 자꾸 홀이야, 그거 자꾸 홀이야.
아, 존나 웃긴다. 씨발.
해체 플레.
오, 해체봐. 해체하고 잠깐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폭 없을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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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또, 잠깐 빠져야 될 것 같아.
아.
폭 있네, 아.
아니, 이걸?
내 말이 씨더방년아.
이걸 보죠?
아.
졌지, 우리.
은민아, 뭐하고 앉았냐, 진짜로. 3킬이 지금 말이야, 방구야, 똥이야, 이 새끼야.
내가 마지막 이종애미를, 뭐야.
네 얼굴 똥이야, 그냥. 뭐하는 거야. 게임에 영향력이 하나도 없어, 그냥.
자살하는데?
폭 맞았다. 아, 씨발. 맹둥이 폭 맞았다. 한 명 우리 어디 갔어?
게임 끝났는데 어디 갔어?
야,
뭘 어디 갔어? 킬이
졌어.
마풍아.
안 보고.
설로.
홀로 줬잖아.
마풍이 어디 갔어?
설로 졌다고?
솔로 졌어?
너 나갔다 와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지는 거 싫어야, 진짜?
이거 설을 주지 말던가 하지.
아, 씨. 아, 이거 졌어? 뭐야, 삐꾸.
줬어.
졌구나, 이거. 아, 씨. 아, 진짜로.
돌아왔어?
아, 진짜로.
아, 진짜 나 킬싸움인 줄 알았어.
아, 저 스나 새끼. 아, 저 새끼 어디 사냐? 아, 개띠꺼운 자식 있네.
아, 존나 짜증나네, 갑자기.
난가사, 난가사, 난가사 삐꾸, 삐꾸, 난가사 삐꾸, 난가사 삐꾸.
아, 아, 아. 아,
삐 들어온다, 삐 들어온다, 삐 들어온다.
아, 아, 개빡친다.
얘 삐어리 선였네.
오버워치 하러 갈 사람.
뭐야, 1기.
은민아, 근데 네 오버워치 티어 어딘데?
1기, 1기, 1기.
나 레벨 8이야.
1기, 1기.
아유, 그냥
사필, 사필, 1기, 사필.
아, 뜨던가. 나 맥크리 존나 잘하니까.
메르시 권총으로 죽여줄게, 니는.
형, 나 진짜 그 정도는 아니야. 내가
아, 레벨 8이 무슨 오버워치 하다가 한다 드립치고
형, 메르시라니 그냥 루시오로도 잡을 것 같아, 쟤.
레벨 100.
앉았네.
형님들 지금 21kill 9death 정도 한 것 같은데 불쌍하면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중계방 본방님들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에 버튼이랑 왼쪽 아래 즐겨찾기 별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네요.
나 이거다. 안돼, 머리끄댕이.
<laughs>
정말 말도 안 되는 현자야. 티어를 나가버려 그냥.